이렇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자신만의 그 코믹 연기 노하우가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아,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코믹 연기 노하우.
어, 저, 저 저부터 말씀드리자면 음, 그 모든 연기가 리액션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짧게 한 분씩. 네.
예. 내가 어떤 대사하고 내가 어떤 행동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이 어떻게 대사를 치고 행동했을 때 실제 실제적으로 이 과가 좀 과장되지 않게 담백하지만 그걸 코믹하게 리액션하는 그 리액션이 코미디의 가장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연기를 했습니다.
네, 리액션. 정준호 씨.
네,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상대방 그리고 그 시퀀스나 그 씬에서 <clears throat> 그 벌어지는 상황을 아주 집중해서 잘 보고 들어야 거기에 맞는 애드립을 쳤을 때 이제 그게 아주 재밌는 장면으로 묘사가 되는데, 예, 코믹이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일부러 만들 수도 있지만 어, 이제 관객분들이 원하는 자연스러운 코미디를 이끌어내려면은 어, 그 리듬을 좀 잘 타야 되고 그 리듬 속에서 주옥 같은 그런 대사와 그 상황을 보여줘야 그 코미디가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미디는 다른 부분으로 또 얘기하자 보면 어, 인생에 있어서 어, 완벽함 속에 약간의 허술함, 뭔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도 너무 짜여진 틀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보다 가끔은, 가끔은 좀 예상치 못한 그런 상황에서 나를 보여주는 이런 상황이 연기 아닌가.
네.
그래서 어, 아울러서 그 코미디는 인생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 인생에서 겪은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그 작품 속에 얼마만큼 잘 녹여서 보여주느냐. 그래서 어, <laughs> 네, 짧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깜빡 줄 알았네요.
짧게요. 네. 네.
아, 갑자기 끝나신 것 같은데.
코미디는, 코미디는 인생이다. 코믹 연기 비결을 물어보셨는데 코미디는 인생이다.
아, 네.
그래서 인생을 즐겁게 사시는 중이세요.
네네네, 지금.
자, 우리 이이경 씨.
네, 그냥 예, 정말 짧은 찰나의 순간적인 판단과 어, 자신감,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뻔뻔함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모든 거 안에서는 이제 자연스러움이 필수인 것 같습니다.
뻔뻔함. 그쵸.
얘처럼 뻔뻔한 애 처음 봤습니다.
그 줄다리기를 정말 잘하죠. 예.
뻔뻔함 하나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네.
황우슬혜 씨.
어, 저는 그 코믹 연기를 따로 한다고 하지 않고 그냥 항상 진지하게 하면 관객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한번 웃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그냥 진지하게.
그냥 정말 리얼하게
<laughs>
근데 제가 다시 또 생각해 보니까요.
진지하게. 다시 생각하지 마세요.
저기, 정준호 씨 생각 그만하세요.
아니, 그 보통 제가 잠깐 저, 저 코미디언 분들이 보통 충청도 분들이 많아요.
예.
거의 한, 한 오륙십 퍼센트 될 겁니다.
어, 저희 셋 다 충청도죠?
네.
어, 맞아, 맞네.
근데 왜 충청도 분들이 이렇게 개그맨들이 많으시고 또 약간의 엉뚱한 면과 약간의 능글능글함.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 마음속을 잘 안 보여주는데 가끔가다 엉뚱한 소리 한마디 툭툭 던지는 게 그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코미디로 다가오는 게 아닌가. 또 아울러서 또 우리 이기영 씨 같은 경우도 어, 그런 능글능글함은 없지만 상당히 뻔뻔스럽고 어, 뭐라고 해야 될까? 가차없이 선배든 후배든 동료든 자기가 찾아 먹어야 되겠다 싶으면 무조건 찾아 먹는, 어떻게 보면 생활 집착형 어, 그런 코미디, 이런, 예.
네. 마음에, 마음에 남아있는 게. 네.
뭐 이런 부분에서는 우리 이기영 씨만의 매력적인 코미디다.
아, 네. 생활 밀착형이 아니고 생활 집착형.
밀집착형.
예, 예.
예, 너무 그 먹고 사는 거에.
네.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성오 씨 마지막으로 코믹 연기 비결.
어, 비결이라기보다는 저는 일상생활에서 지인들이나 친구들을 만났을 때 이것저것 재밌게 어떤 이 자리를 만들어 보자라는 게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 있잖아요. 그 현실에서 약간 성공했던 기억들을 가지고 와서 조금 이렇게 접목을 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실에서 리허설을 많이 하시는군요.
아, 그렇죠. 현실에서는 근데 잘 먹히는데 이게 영화나 드라마에서는 솔직히 좀 잘 힘들긴 한데 그 수없이 계속 앞으로 노력하고 열심히 예, 도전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캐릭터를 무서운 걸 많이 하셔서 그렇지 사석에서 너무 sweet하고 너무 유머러스하고, 예.
아유, 유머러스 하세요, 정말. 예. 콧날이 매력적인 정준호 씨. 어, 좋습니다. 어, 정말 역태가 예술이죠.